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의 씨앗입니다. 2025년 9월 22일 오늘 오전 증시 시황과 특징주 그리고 투자 전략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요 일정입니다. 이번 주 서울에서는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 KBW 2025가 열립니다. 블록체인과 웹3 관련 투자 심리가 살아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또한 오늘부터 KB 제33호 스팩 공모 청약이 시작됩니다. 투자자분들이라면 챙겨보셔야겠죠. 보호예수 해제 종목으로는 셀루메드, 아이언디바이스, 크레오SG가 있고 넥스트레이드에서는 유가증권시장 11개, 코스닥 55개 종목이 거래 중단됩니다. 세진중공업, STX엔진, 대한조선, 오리엔탈정공, 제닉스로보틱스, 머니콜딩스 등이 포함되니 보유 여부 꼭 확인하세요. 다음은 특징주 소식입니다. CJCGV 장 초반 8% 이상 급등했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영화 산업 지원 의지를 밝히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살아났습니다. 삼성전자 8만 전자를 재탈환하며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과 기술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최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소폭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단기 조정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두산로보틱스 미국 로봇솔루션 업체 지분 취득 소식으로 장 초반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로봇 산업 성장성이 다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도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3대 지수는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상승이 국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투자 전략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스테이블 코인과 웹3입니다. 카카오, 네이버 등 빅테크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진입하며 글로벌 결제 시장의 판도를 바꿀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KBW 2025 개최로 웹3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내년 금리 인하가 현실화될 경우 조선, 방산, 원전 관련주가 다시 주목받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테마 일정을 꾸준히 확인하고 차트를 통해 종목별 흐름을 미리 준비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투자 결정은 신중하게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부의 씨앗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